이제 청산도가 다 오나보다. 다 가까이 오나보다. 가까이서 많은 섬들이 점점 점점 가까이 오고 있는 거 보니 여기가 뭐 우리나라에서 뭐 하나밖에 없는 슬로시티로 뭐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정해졌다나? 근데 처음 와보는 것인데 두 번은 못 오겠지? 너무 멀어서. 부산에서 여기까지 오는 것만 해도, 완도에까지 오는 것만 해도 몇 시간씩 걸리고 또 여기서 배 타고 들어가야 되니까 마음 먹어야 여기 오는 곳이야. 근데 아직 청산도에 도착은 안 했는데 도착하면 청산도 사진 보여줄게, 얘들아. 얘들아, 여기 청산도의 몽돌 해수욕장이라 그러네. 여기 예쁜 돌들이 많이 있어. 내가 돌 구경시켜줄게. 여기 저기 거제도에도 몽돌 해수욕장이 있잖아. 근데 여기 몽돌이랑 뭐 거제도의 몽돌 해수욕장이랑 다른 건 없네. 근데 물도 여기가 남해 쪽, 여기가 완도가 서해 쪽인데 바다가 참 예뻐. 여기 청산도가 좀 오기가 힘들지, 부산에서는. 그리고 서울에서도 오기가 힘들지. 여기까지 완도까지 오는 시간도 있고 또 완도에서 또 배 시간이 있어가지고 배 시간은 아침에 있고 점심에 있고 나가는 건 6시가 마지막이래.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면 코스를 날짜를 잘 선택해서 1박은 해야지 여기 섬을 한 바퀴 돌 수가 있겠지. 아, 좋다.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오래간만에 밖에 나오니까 이렇게 바다도 보고 좋은 공기도 마시고 오늘따라 날씨도 좋네.
물도 있겠죠. 뭐 조개 이런 거. 저 물 빠졌는데 그죠?
청산도는 공기가 좋아요. 제가 살아보니까. 제가 여기 12년째 살고 있는데 뭐 황사, 미세먼지, 그래도 다른.
마을이 참 아름답게 보인다. 조용하고 말 그대로 농촌 같아. 저 사람 되게 기분 좋은가 봐. 너무 이쁘다. 농촌은 보기는 좋은데 또 와서 살기에는 너무 불편하지. 되게 예쁘다, 그지? 유채밭. 요즘은 봄이면 어딜 가든지 유채밭, 그리고 벚꽃 이런 것들이 가는 곳마다 많이 있다. 여기서 영화 서편제 촬영한 곳이라 이렇게 전시를 해놨어. 서편제 영화 그 시나리오를 여기서 촬영한 것 같아.